6차 특강 홍보 영상인데요. 6차 특강에는 뭘 하냐면은 당연히 파이널 수업이잖아요. 그래서 파이널 수업의 의미는 총정리 수업입니다. 총정리. 그러면 뭘 총정리하냐면 우리가 문제에 대해서 유형 문제죠. 유형. 문제 유형에 대한 풀이법. 풀이법을 정리한다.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이게 우리가 총 8주예요. 6차가 있고 7차가 있는데 선생님이 이제 6차, 7차를 뭐 따로따로 지금 계획서를 내긴 했지만은 결국 이제 연계 수업이 됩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수업을 16강좌를 하죠. 이 16강좌를 요 유형에 맞춰서 나눠서 테마별로 하는 거예요. 집중적으로. 그러니까는 어떤 특정 문제가 나오면은 어떤 방식으로 문제를 풀고 어떻게 얘를 해결하겠다는 솔루션, 프로세스를 집중적으로 합니다. 그래서 한 강좌에서 여러 개를 다루는 게 아니고 많아봤자 두세 개, 많아봤자 두세 개씩만 타임당 다루게 돼요. 그래서 그거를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고, 그래서 모의고사 반은 아닙니다. 이 반은 오히려 총정리 기술, 풀이 기술을 총정리한다는 생각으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. 중간에 모의고사에 대한 설명은 선생님이 따로 합니다. 따로 하고 어떻게 모의고사를 보고 풀 것인가는 선생님이 또 설명을 할 거고, 그 다음에 5차 때처럼 클리닉 수업을 해요. 그러니까 수업이 아니고 클리닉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선생님하고 다시 개별적으로 만나서 점검하고, 그 다음에 문제점 다시 확인하고 또 해결책 찾고 하는 과정은 또 그대로 같이 가는 거니까, 하나 더 쓰자면 이제 클리닉, 여기다가 클리닉 있다. 이것도 하나 기억을 하면 되겠고. 그래서 이게 사실은 문제는 요 수업하고 정규 수업하고 좀 겹치는 부분이 사실 있어요. 선생님이 정규 수업에서도 문학하고 독서를 다 나누었는데 거기도 그 풀이법에 대한 강좌를 합니다. 그런데 그거보다 더 정밀하게 갑니다. 더 세밀하게 가고, 그래서 이제 기본 수업은 말 그대로 정규 수업은 기본적인 풀이법 이해로 가고, 그리고 특강 수업은 그거보다 더 정밀한 수업이 됩니다. 그래서 그거를 뭐 연계해서 같이 들으면 더 정밀한 이해가 되겠죠? 그래서 6차, 7차니까 16주 강좌, 16주, 16강좌라고 보면 돼요. 그 16강좌 동안 마무리 잘 해서 올해 수능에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